안녕하세요, 곽철입니다. 네, 클로봇 오늘 장 초반에 10%대 급등까지도 있었지만은 지금 현재 이렇게 윗꼬리에 음봉이 나오면서 이게 또 고점은 아닌가 이런 걱정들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말씀드리면은 자, 오늘 우리가 이 경계를 해야 되는 건 맞지만 자, 아직 이게 고점 신호라고 판단을 하기에는 이른 구간이죠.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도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이 안에 있는 수급들이 말을 해주고 있다. 특히 지금 계속 강조드리던 이 구간에서 발생하고 있는 변동성이기 때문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주간의 움직임들이 정말 중요할 거예요. 결국 오늘 이 돌파의 흐름들이 다시 또 지금 이 신고가의 흐름들과 변동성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자, 이제 이 흐름들에서부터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뭘 잘하셔야 된다? 자, 이런 잔파동들을 잘 걸러낼 줄 알아야 된다. 지금 중요한 특이사항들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이 구간에서의 변동성만 잘 넘어가면은 자, 다음의 상승은 이 상한가 같은 강력한 상승 흐름들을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장중이다 보니까 빠르게 중요한 내용들 체크하면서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그냥 매수하지 마세요. 네, 제가 방송 꼭 확인해서 맥점들 잡아가시면 훨씬 도움 되실 겁니다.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한 분이라도 더 방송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 방송 내용 도움 되셨다면 꼭 한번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방송 뒤에는 제가 또 새롭게 수급이 유입되는 신규 종목 하나 준비했으니까 새로운 종목 찾으시는 분들은 꼭 확인들을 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우리 주주님들이 제일 걱정을 하고 있는 거는 지금 이 증권사 신호에서도 지금 이렇게 1억 이상의 대량 매도 체결 상위 종목에 클로봇이 랭크가 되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클로봇이 새롭게 신고가의 흐름을 만들어가는 이 명확한 이유를 알고 우리가 이 흐름들을 체크를 해야 돼요. 자, 어제 이 급등이 나온 이유가 뭐였습니까? 자, 지금 이 내용 제가 어제 가장 빠르게 말씀을 드렸죠. 지금 이 유니트리 같은 대형 글로벌 로봇 기업들이 클로봇에 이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 그죠? 지금 이 유니트리는 뭐 보스턴 다이내믹스나 클리어패스, 로봇링크 같은 글로벌 로봇 제조사들을 20여 개 이상을 파트너사로 확보를 하고 있는 기업이죠. 근데 지금 이런 글로벌 로봇 기업들이 이 클로봇을 찾고 있다는 것은 결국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이 클로봇의 로봇 솔루션, 제가 이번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와의 MOU 소식 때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드웨어가 아닌 지금 이 소프트웨어에 집중을 하고 있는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 파이프라인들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다. 결국 이 클로봇의 주가의 상승 흐름들은 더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지금 이 소식들은 제가 이미 과거에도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오늘은 제가 이 기술적인 부분들, 지금의 이 상승 흐름이 그냥 오르기만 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과거에도 지금 겪어오고 있지만 자, 이런 변동성들을 반복하면서 우상향 흐름들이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구간들이 발생을 할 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변동성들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신호가 발생이 될 때에는 우리가 반드시 대응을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자, 먼저 오늘 가장 의미가 있는 흐름은 이전에 이 고점 물량들을 전부 소화를 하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의 흐름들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다시 이 눌림들이 나오고 있지만, 자, 현재 이 실시간 수급들을 좀 보시면, 자, 이 클로봇의 메이저 수급 어딘가요? 그죠? 지금 이 KB, 삼성, 그리고 한투 같은 경우에는 엊그저께부터 특이 창구로 강하게 매수로 등장을 했죠. 자, 그러면 오늘 수급 창구의 움직임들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지금 이 삼성 장 초반에는 사실 공격적으로 매수가 들어왔었어요. 이 한투와 같이. 자, 그런데 지금 이 상승을 제한하는 매도의 움직임들이 조금씩 강해지면서 오전장 69만 주의 매수가 있었지만 지금 매도가 75만 주로 강해지면서 이 음봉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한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매도량이 많아지고는 있지만 지금 이 한국투자증권 제가 단기적인 수급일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 물량들이 빠져나가는 거는 사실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중요한 건 지금 이 삼성의 움직임이죠. 그리고 또 KB 같은 경우에는 오늘 특별히 시세에는 관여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 무슨 얘기인가요? 결국 지금 오늘의 이 상승을 제한하고 있는 움직임들, 이 메이저 수급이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지금 우리가 이 클로봇 안에서 이 경계를 해야 되는 흐름, 오늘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제 방송 처음 보신 분들은 어떤 내용인지 모르실 수가 있는데 어제 제가 방송 드린 중요한 부분만 잠깐 체크하고 이어서 가겠습니다. 3월 11일 제가 어제 장 마감 이후에 바로 방송 드렸던 내용인데 잠깐 체크해 보겠습니다. 결국 이 로봇 섹터의 상승 모멘텀은 충분하다는 얘기예요. 다만 이 급등의 슈팅이 시작이 되는 건 결국은 지금 이 메이저 수급들이 시작을 하는 거죠. 자, 그쵸. 자, 오늘도 보시면은, 자, 지금 이 삼성, 자, 그리고 어제 특이 창구였던 한투, 장 초반부터 171만 주, 114만 주 아주 강력한 매수들이 유입이 되면서 지금 이 장대 양봉의 흐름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자, 그런데 지금 여기 오기 시작을 하면서부터, 자, 매도 물량들이 좀 늘어나고 있어요. 113만 주, 157만 주. 그리고 KB 같은 경우에는 아주 미미하지만 5만 6천 주의 물량. 자, 하지만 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매도 물량이 많은 게 아닙니다. 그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자리에서의 분봉을 좀 우리가 보면은, 자, 지금 이 클로봇이 투자 경고 이후로 이 단기적인 조정 흐름들을 마치면서 지금 이렇게 이평선들이 정배열이 되고, 자, 그리고 이 우상향에 대한 준비들, 이 추세가 전환이 되는 움직임들이 시작이 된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우상향의 흐름들이, 자, 보시면은, 자, 지금 여기에서 이런 박스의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자, 우리가 이 추세를 그을 때는, 자, 이 추세가 전환이 되는 신호는 빼는 거죠. 자, 여기에서, 자, 지금 이런 추세의 흐름, 이 우상향 추세의 박스 흐름들이 시작이 되고 있는데, 자, 보시면 어때요? 지금 이 박스의 상단 구간, 이 상단 구간에 지금 걸쳐져 있어요. 그죠? 자, 그렇다면은 지금 여기에서 메이저 수급들의 이 매수 강도가 다시 한번 강해진다라면은 자, 이 추세의 상단을 돌파하는, 다시 또 이 추세가 가파라지는 움직임들이 나올 겁니다. 근데 만약에 반대로 지금처럼 매도가 지금 조금씩 강해지고 있는데 이게 계속 강해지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다시 이 추세 안으로 들어오는, 자, 그러면서 어제처럼 윗꼬리가 발생하는 이런 움직임들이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쵸? 어제 이 매수 강도가 의심스러운 움직임들이 나왔지만 자, 이게 추세가 끝났다는 신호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오늘 보시면 메이저 수급들 어땠습니까? 지금 이 매도로 상승을 제한을 하고, 자, 그리고 이 저점에서 매수들이 유입되고 있는 부분들도 확인은 되고 있죠. 자, 하지만 지금 이 KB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시세에 관여하지 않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현재 이 클로봇에서 발생하고 있는 추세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이건 트레이딩 차트로 좀 보시는 게 더 편할 거라서 차트 잠깐만 옮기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클로봇 차트죠. 네, 클로봇 차트인데 여기 이 삼각수렴 구간은 제가 1월 달에 방송 드릴 때 힘을 모아가는 구간들 말씀드리면서 이 돌파 흐름들까지 지켜봤었던 거고, 자, 지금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추세, 자, 지금 여기에서 이어지는 우상향 추세들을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이 흐름. 자, 그러면은 자, 이 추세를 지금 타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죠? 지금 이런 지지와 저항을 확인하면서 지금 이 추세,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흐름인데, 자, 하지만 지금 우리가 여기에서 발생한 이 엘리엇 파동, 이 파동의 크기로만 보면은 자, 지금 여기 이 파동이죠. 네. 자, 그러면은 지금 구간이 과열 구간인가요? 자, 아직 과열 구간까지 올라가기에는 한참 남아 있습니다. 추가 상승은 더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지금 오늘의 이 음봉, 윗꼬리의 음봉이 추세가 끝나는 게 아니라 잠깐의 눌림목이 되었다가 어디까지? 자, 지금 여기 제가 다시 분봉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이 고점의 물량을 소화하는 구간 안에서 자, 다시 이 저점의 매수도 확인을 했잖아요. 자, 여기서 돌아 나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주 강력한 추가 시세가 한 번 더 터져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의 저점은 자, 이 고점에서의 물량을 소화하고 돌파한 이 구간이 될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이 매수 매도를 결정하는 맥점, 지금 이런 매수와 매도의 맥점들, 절대 추세가 끝나는 게 아니죠. 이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준들을 지금 다시 분봉으로 보시면 자, 지금 이 구간 안에서 결정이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 하단을 이탈하는 움직임들 나올 확률은 낮아 보이지만 만약에 발생한다면 뭐예요? 지금 여기에서 발생하는 이 큰 추세의 우상향 흐름들이 다시 한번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 저점 매수를 또 준비를 해야 되는, 다시 이전과 같은 이런 현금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들을 가져가야 된다. 자, 하지만 여기서 지지만 확인되면 뭐예요? 다시 또 상한가 같은 강력한 추가 상승 분명히 한 번 더 이어진다. 최소한이죠.
이 기회들을 살려가야 됩니다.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잔파동들을 잘 걸러내야 된다라는 거고, 지금 이런 변동성들은 사실 우리가 이전의 흐름들에서 계속 겪어오고 있습니다. 그죠? 지금 이런 구간들. 제가 이전에도 계속 방송을 드리면서 제가 이 변동성의 구간들은 계속해서 방송으로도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신호로도 대응들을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여기 2월 3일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제가 3일 안에 터진다고 말씀드렸죠. 이유가 뭐예요? 자, 수급이 바뀌었다. 자, 강력하게 홀딩하셔라. 2월 3일 언제였습니까? 잠깐 차트 보시면 2월 3일 여기였어요. 지금 여기. 그죠? 이날 방송 드리고 하루 이틀 만에 상한가. 강력한 상승 나오잖아요. 자, 그리고 투자 경고 때에도 참 많은 변동성들이 있었는데, 그죠? 지금 여기 2월 14일에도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기서부터는 쓸어 담으셔라. 여기서부터 저점 매수. 그죠? 투자 경고 4일차에 방송 드린 겁니다. 2월 14일. 자, 보시면은 여기 이 노란 박스 구간이었죠. 자, 분봉 보시면은 자, 지금 이 구간이죠. 투자 경고 이후로 이 조정 흐름들 나오면서 자, 이 노란 박스 구간이나 60일선을 이용한 제가 저점을 잡는 매매 기법들 말씀드리면서 이 저점의 기회, 그리고 이 60일선을 이용한 저점을 잡는 기회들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서 기회들을 잡아드렸었죠. 이때 이 저점에서 기회 살려가셨던 분들은 지금 오늘까지 60% 추가 수익입니다. 투자 경고 이후에 눌림목이 나왔지만 자, 이 기회를 살려가시면 지금 이런 추가적인 수익들 충분히 만들어갈 수가 있어요. 지금 방송을 처음 보시거나 아직까지 안 오신 분들은 이번 주 흐름 정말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또 이런 급격한 변동성들이 발생이 될 수 있는 구간들이기 때문에 꼭 오셔서 같이 대응들을 해 가시고요. 제가 매일 아침마다 8시 30분부터 1시간씩 라이브 방송도 진행하면서 실시간 대응들도 같이 해가고 있기 때문에 오전에 시간 편하신 분들은 꼭 오세요. 그리고 바빠서 방송하기는 어려우시거나 이 클로봇 혼자서 대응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문자로도 신호들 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네, 6437-7403번 제 개인 번호입니다. 네, 클로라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바쁘신 분들이나 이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정보들이 많이 부족하실 겁니다. 지금 이 클로봇도 마찬가지죠. 그래도 저는 이 주식 투자가 업이다 보니까 제가 일하면서 이 투자자분들께 정보 공유 드리고 도움들을 드리려는 건데, 제가 아무리 정보를 드리고 싶어도 이게 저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조금씩은 움직여 주셔야지 저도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 올해 진행 중인 이 구독자 프로젝트, 지난주까지 인원 제한으로 입장 못하신 분들이 있으신데 제가 이번 주말에 다 풀어놨습니다. 현재 120명 정도는 더 오실 수가 있으니까 못 오셨던 분들 꼭 오시고요. 제가 이게 그냥 초대를 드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정작 필요하신 분들은 자리가 없어서 못 들어오셨는데 지금 이 구독자방 여기는 제가 진짜 필요하신 분들만 따로 좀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구독자 프로젝트 비용 관련해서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 고마운 마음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당연히 무료입니다. 부담 없이 오시면 되고요. 처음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어요.
많이들 오셔서 정보들 확인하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데 꼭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 도움이 되셔서 수익도 보셨다면은 시간 되시는 분들은 지금 이렇게 한 번씩만 수익 인증 해주시면은 제가 방송 드리고 신호 드리는데 더욱더 큰 힘이 납니다. 편하게 참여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집중적인 수익들은 3종목에서 4종목 정도, 종목이 많지는 않지만 지금 시장에서 확실한 주도주들을 선별해서 얼마에 살지 얼마에 팔지 정확하게 가격 공유도 드리고 있고, 또 당일 시장에 이슈가 되는 단기 매매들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지금 올해 첫 번째 히든 종목, 자, 필옵틱스 보시면은 지금 여기 1월 3일부터 제가 같이 매수하시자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단 보시다시피 이 유튜브 방송은 기록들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거짓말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 필옵틱스 같이 매수하시자고 방송으로 올려드리는 모든 종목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보시면은 1월 6일 월요일이었는데 1월 3일 금요일부터 매수 들어가면서 월요일 방송에서도 제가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내용 잠깐만 보시면 올해 첫 히든 종목도 지금 지난 금요일부터 우리가 일부 매수가 들어갔죠. 현재 차트의 흐름을 좀 보시면은 지금 이 최근의 흐름들 정말 수상했었습니다. 그죠? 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여기 이 차트의 흐름들, 그죠? 이 필옵틱스 지금 이 차트죠. 자, 이렇게 추천드리고 이후에 잠깐 눌리는 구간들이 발생을 했지만은 빠르게 주가가 회복을 하면서 아주 좋은 흐름들이 이어졌고, 자, 그러면서 지금 매수가 대비해서 170% 수익, 일단 분할 차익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히든 종목 ABL 바이오였죠. 보시면은 지금 여기 1월 13일부터 매수를 하면서 마찬가지로 방송에서도 지금 이렇게 1월 14일에 제가 방송 드리는 종목에서 전부 말씀드렸었는데, 잠깐만 여기도 내용 보시면 지금 두 번째 히든 종목도 어제부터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보시다시피 우상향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지금 이 하단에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이 검은 선, 자, 그쵸? 지금 여기 이 차트 보시면은, 자, 지금 이 차트 흐름이죠. 이후로 눌림목 구간들 우리가 저점 매수를 계속해 가면서, 자, 최근의 흐름들 계속해서 이어지다가 다시 한번 또 돌파 시도가 나오면서 매수가 대비 70% 넘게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60% 구간에서 절반 또 차익 실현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올해 세 번째 히든 종목, 자, 지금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국내 시장의 흐름들이 빠르게 회복이 되고 있죠. 이 AI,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조선, 방산, 기계, 현재 이 특정 섹터들 안에서 순환매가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시장이 회복되고 있다는 거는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특히 지금 그 안에서도 이 반도체와 AI, 지금 이 양자와 그리고 후공정, 그리고 차세대 반도체의 특허 기술까지도 보유한 기업이고, 지금 차트상의 기술적인 부분으로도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 지금 이 검은 라인, 그죠? 자, 이 라인을 어떻게 돌파했어요? 말도 안 되는 자금들이 유입이 되면서, 자, 이 저점 물량 완벽하게 장악을 하고 돌파가 나왔다. 특히 지금 이 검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이 지옥과 천국, 그죠?
지금 이 주가가 결국 천국으로 올라와 있고, 자, 어떤 종목이든 여기에서부터 뭐 200%든 500%든 이런 상승들이 시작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 지금 이 대량의 자금이 유입된 부분들은 이 종목의 이 유통 물량의 3배가 넘는 자금들이 여기에서 순환이 됐어요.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고, 지금 이 검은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이 21선까지 이 구간들에서 지금부터 딱 10일 동안만 매집을 해 가겠습니다. 언제든지 지금 반등할 수 있는 이 급등의 신호들, 반등의 신호들은 이미 다 확인이 됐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 상단 구간의 돌파만 이어지면은 이전 고점까지, 자, 여기까지만 가도 100%가 넘습니다. 1차적인 목표 구간 미리 말씀드리고, 지금 올해 세 번째 히든 종목, 이 무상증자 종목과 그리고 지금 이 네 번째 히든 종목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자리들이기 때문에 투자금이 크던 작던 매수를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꼭 놓치지 마시고 소액들이라도 참여들을 하시고요. 6437-7403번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같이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프로젝트방 참여해서 같이 스터디를 하면서 투자를 해 가실 분들은 제가 이 프로젝트방 신청 방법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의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더보기라고 보이실 겁니다. 여기 누르시면은 지금 이렇게 설문조사 참여라고 링크가 확인이 되실 텐데요. 여기 누르시면 지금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 원하시는 무료 혜택에서 원금회복 프로젝트 체크하시고요. 여기 이메일 꼭 체크하시고 프로젝트 방 링크하고 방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참여 코드 6자리 숫자 같이 받으실 연락처만 기입해서 제출 눌러주시면 되니까 뭐 사연까지 남겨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고요. 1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많이들 오셔서 계좌 회복해 가시는데 도움 되시기 바라고, 지금까지 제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은 꼭 돈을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부분에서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꼭 오셔서 같이 대응들을 해 가시고요. 제가 개인 채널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수 있는 영상들도 올려드리고 있고, 지금 이 유튜브 검색창에서 쾌걸조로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지금 이렇게 주식 쾌걸조로라고 채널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네, 오셔서 공부들도 해 가시면서 주식 투자를 해 가신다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혼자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떤 종목이 이제 곧 올라갈지 이걸 찾아내는 게 쉽지가 않으시죠. 네, 아무래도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하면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부분인데 급등 전에 발생하는 패턴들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하지만 이게 무조건 100% 오른다? 자, 이런 건 말이 안 되죠. 네, 그래도 이런 흐름들이 발생을 했을 때, 자, 80% 이상은 상승을 한다. 자, 그러면은 우리 투자자들은 당연히 매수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지금 이런 종목들을 찾는 방법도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좀 했는데, 급등이 나오는 패턴에서 특히나 이 단타 매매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우리가 매매 대응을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급등이 발생하는 시그널이 탁 포착이 됐을 때 아주 빠르게 우리가 그 종목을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세팅하는 방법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으로는 절대 공유 안 드립니다. 그죠? 네, 하지만 지금 제가 방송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어떻게 검색식을 여러분들이 세팅을 해서 어떤 흐름들을 잡아갈 수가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도 제가 지금까지 경험을 해오면서 70% 이상의 승률, 80% 이상의 승률을 보이는 이 검색식만 제가 정리를 따로 해놓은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들께서는 지금 매매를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해 가시는 데에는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매매 기법들, 네, 필요하신 분들은 자, 공부하셔야 돼요. 네, 공부라고 6437-7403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같이 첨부 파일 발송을 드릴 테니까 내용들 반드시 저녁에 10분씩만 시간 내십시오. 10분씩만 시간 내셔서 여러분들 공부하신다면은 약 15일 보름 정도, 네, 보름 정도의 시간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도 올라가는 종목들을 찾는 시야가 발전이 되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네, 반드시 이 부분들 같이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로 마무리하시기 바라고, 네, 특이사항들 계속해서 체크를 해가면서 발생되면은 다시 또 빠르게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